바디프로필 디데이 삼십 날인데요. 이제 앞으로 탄수화물을 줄이기 시작했습니다. 제가 점심, 저녁을 햇반으로 먹고 있는데 이제 햇반에서 반 나눠서 먹어야 돼요. 이 김은 구운 김입니다. 소금이 절대 들어가 있지 않아요. 오늘 이사 갑니다. 안녕. 저만의 사무실입니다. 자, 나의 묘미는 짜장면이지. 하지만 나는 짜잔. 다이어터의 현실. 이사 중에도 예외는 없어요.
디데이 이십삼 일입니다. 아직도 배가 많이 안 들어갔어요.
안녕하세요. 지방새입니다.
네, 제가 몸무게를 재봤더니 정말 놀랍지 않나요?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조금 가죽처럼 좀 늘어난 느낌이죠. 그리고 셀룰라이트가 많아서 이런 부분이 아직 좀 문제예요. 이제 주변 사람들은 제가 자꾸 너무 걱정을 하니까 어, 밀어라. 그냥 조금만 더 밀어서 더 완벽하게 네가 만족할 수 있는 몸으로 해라 라고는 말씀을 하시는데,
토마토 따라갑니다. 어떤 토마토냐면, 와, 이만큼 자랐어. 근데 <laughs> 얘도 토마토고 얘도 토마토인 거지?
됐어요. 그쵸. 같이 심었는데. 아니다. 어머, 어머, 어머.
오, 너무 귀엽다. 나 한번 만져보면 안 돼?
내 새끼.
헉, 대박. 와, 진짜 이거. 어머머머머, 너무 귀엽다.
바디 프로필 이십일 일째 되는 날입니다. 주말에 그 아는 지인분 결혼식이 있어가지고 결혼식 청주까지 다녀오느라고 이제 집에 와서 저녁을 먹습니다. 결혼식에서도 요렇게 먹었어요. 요거 먹었어요. 요거. 그래서 요거를 그대로 닭가슴살이랑 야채랑 그대로 싸서, 왜냐면 이제 바디 프로필 이십 일밖에 남지가 않았잖아요. 마음은 조급해지는데 이대로 가다가는 영영 못 찍을 것 같더라고요. 원래 건강을 해치지 않기 위해서 다이어트를 시작을 한 건데 멘탈이 아주 나가버렸어요. 스리라차 소스래요. 근데 칠리 소스 맛이 나는데 이게 영 칼로리라고 하네요. 여러분들, 여기는 제가 이사한 곳입니다. 아직 집 정리가 안 돼가지고 이따가 저희 언니가 오면 다이소 가서 또 살려고요. 제가 지금 다이어트가 한지도 한 육 개월? 육 개월 정도 됐나요? 다이어트를 꾸준히 하고 있는데 이제 사람들이 살을 좀 그만 빼래요. 하지만 그 사람들은 나의 속살을 모르기 때문에 그런 소리를 하는 거지. 계속 운동을 해왔던 사람들처럼 제 바디 프로필을 되게 기대하지는 않아요. 아마 복근이나 이런 것도 없겠죠. 하지만 그래도 이날을 위해서 되게 장기전으로 다이어트를 해왔고, 그리고 아마도 바디 프로필을 찍고 나서도 저는 계속 꾸준히 다이어트를 할 것 같아요. 그러니까 다이어트가 아니라 건강식, 건강한 내 몸을 위해서 운동도 하고 건강한 음식을 찾아서 요리도 하고, 이 삶의 패턴이 바뀌었다고 해야 될까요? 저에게는 정말 의미 있는 음, 프로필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짠! 지금은 바디 프로필 디데이 십칠 일. 아직도 갈 길은 멀지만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지방새입니다. 네, 저의 첫 도전기죠. 바디 프로필이 이 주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망했어. 그럼 제가 지금 몇 킬로인지 한번 몸무게를 재러 가보실까요?
대박! 저 사십오 킬로그램예요. 살밖에 없는 사십오 킬로그램. 근육이 일도 없어.
이 주밖에 남지 않았기 때문에 조금 더 빡세게 하도록 할 거예요. 무엇을? 식단을. 고구마를 샀어요. 그래서 앞으로 현미밥이 탄수화물이잖아요. 그러니까 현미밥 대신에 이 고구마를 먹도록 냠냠냠 하겠습니다. 이 고구마는 에어프라이기에 돌리면 정말 맛있다고 그래서 본가에서 에어프라이기를 훔쳐왔습니다. 이제 앞으로 고구마와의 싸움입니다. 바디 프로필로 찾아뵐게요. 지방새 화이팅!